와, 아, 씨발! 아, 씨발!
브베님, 저는 후배 위하는 선배가 좋은데 브베님은 어떠신가요? 후배 위하는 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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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춘자 인간 섹스 보지자지.
씨발, 아이씨. 아, 씨발. 아이씨, 개 족같네. 아.
브베 오빠 2016 저의 미디진 새끼 차단 안 해라.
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. 뭐라고요? 욕하고서 순수한 컨셉 하냐고요? 그럼 내가 욕해도 순수한 사람이니까 순수한 거지. 그러면 욕 몇 번 했다고 그러면 막, 무슨 범죄 저지르고 다니리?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. 욕한 게 뭐 대수야? 아, 너무 짜증났어, 진짜. 아, 어떻게 막, 스트레스 확 받네, 그냥. 씨발. 아, 미안해요. 스트레스 너무 받아. 아, 진짜 짜증났어. 뭐 이렇게 개 족같은 경우가 다 있어. 아, 씨발. 아, 겨우겨우 아까 15,000까지 갔는데, 씨. 그리고 방해하고 그래갖고 못 내는데. 오예! 옳지, 옳지, 이 녀석. 옳지. 잘했다. 옳지, 옳지. 아까 갑자기 좀 승질내서 미안. 씨발. 아이씨. 에이씨.
크크크크크크 진짜 못돼 크크크크크크크.
에이씨. 에이씨. 족같네. 에이씨, 에이씨. 아, 렉 걸려. 이거 안 돼. 아, 혈압 올라서 쓰러지겠다, 씨. 아, 이렇게 족같냐. 재수 더럽게 없네, 씨발. 정말.
문이다. 브베님도 항상 즐거운 성생활 하시길 기원하니문이다.
아, 씨발!